3월 14일까지 서장원 지금 현재 시장이 자진 사퇴를 하게 되면 보궐선거를 4.13 총선과 함께 실시할 수 있다. 이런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네.
시민들의 기대감도 큽니다. 이철휘 후보는 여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저도 선관위에서 유권 해석한 것을 들었습니다. 3월 14일까지 현 시장이 사퇴를 하면 총선과 더불어 선거를 할 수 있다 하는 유권 해석을 내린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공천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번 선거에 제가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통큰 정치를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인 방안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통큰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통큰 겁니다. 어떤 특정 후보가 저에 대해서 흑색선전을 하더라도 거기에 맞대응하지 않고 다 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저를 헐뜯고 모략하는 사람들도 인간적으로 용서하겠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김영우 의원 캠프에 시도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차후에 공천에 어떤 영향이 없습니까?
그 공천 문제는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소위 지금 기자님의 질문의 핵심은 나중에 잘 되면 괘씸죄를 적용하지 않겠느냐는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저를 여기 이 자리에서 바로 피켓 들고 한 사람들도 제가 고향의 선배로서 형님으로서 모든 걸 다 포용하겠다고 이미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다음번 공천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고 여기 분명히 했지만 본인들이 하는 것이, 시민들이 뽑아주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만일에 안 됐다 그러면 제가 괘씸죄를 적용한 것이 아니라 시민들이 안 뽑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국회의원이 제가 되면 공천권을 저는 행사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시민들이 뽑아주시는 거예요.
포천 시민으로서 가장 큰 지역 현안은 포천의 재앙을 몰고 온다는 시민들의 부정적인 인식, 이 석탄 발전소에 대한 의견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예.
그러니까 석탄발전소 문제는 제가 수십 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석탄발전소 장자산업단지의 지금까지의 과정은 뭐 합법이 됐던 그 편법이 됐던 지금까지 흘러온 과정에 대해서는 저는 관여하지 않겠다. 다만 이 시점에서 석탄을 뗀다는 그 자체는 동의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석탄을 떼는 발전소 문제는 저는 반대한다 하는 얘기를 수십 번 했습니다.
첫째, 사격장 등 군사시설의 안전책과 보상책을 마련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네, 네,
이거에 관해서 예전에 그 김영우 후보가 출마에 변해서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 이철휘 후보가 그 안보 전문가, 군 출신 37년의 경력이 있긴 하지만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될 수 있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거기에 대한 논평할 가치가 없죠.
애들 장난도 아니고. <laughs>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자들 이렇게 같이 한 기자를 하시다가 다른 회사에 무슨 뭐 홍보 담당이나 이렇게 가시면 같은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우리 회사 비밀을 기자들한테 더 많이 넘겨주고 뭐 그렇게 합니까? 그 직에 충실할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군 출신으로서 그 군 담당자들에게 우리 군 문제를 떼쓰는 문제는 훨씬 좋죠. 훨씬 좋죠. 여러분이 큰 회사의 홍보 담당으로 가면 이 기자분들한테 사정을 얘기하고 홍보하고 그 회사 입장을 선전하기가 더 좋습니까? 나쁩니까? 우리 국방부 대변인은 그래서 기자 출신들을 모셔오는 거예요. 제가 군 출신으로서 우리 포천의 발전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더 다구치고 또 혼내줄 수 있고 또 말이라면 필요하다면 그들의 약점을 들춰서 우리의 이익을 추구하고 하는 것은 제가 훨씬 낫지 않겠어요?
아, 그러면 훨씬 유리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훨씬 유리하지 않겠어요? 그거 당연하죠.